둘이서 이만큼 먹다.
뭐,
유튜브에 증거 다 남겨놨으니까 <laughs> 누가 일본 갔다 와서 뭐 보여달라고 보여주면서 어.
안, 어, 안 그래도 내가 아들내미, 저, 우리가 저, 뭐, 가족들 올려놔니까 아들내미 이거 보더만, 어, 어디에 갔는데 다 노래 사면서 그 카톡 했었어요.
등록해라 했어요. 구독해라 했어요.
<laughs> 그럼 뭐 굳이 자꾸 물어볼 필요도 없고, 그래, 어디 갔는지 물어봐도 나, 나도 모르니까. 그, 그 영상 올려놔니까 그 현장에 그거 딱 보더만은 어디 갔는지 다 알겠네. <laughs> 어, 그렇게 통, 아까 전에 그, 그 했어.
보고 구독해라 했어.
어. <laughs>
그,
그, 그 덕분, 덕분에 진짜로 그 모든 게 편리해졌고,
아, 아니, 아니. 그거 뭐, 주걱, 그거 육십 개 사,
한 육십, 한 백 개 샀을 거야.
그 길에 다, 그 하나씩 주면서, 다 육십 명 정도.
그것도 내가 아끼가 주려고 그래 샀는데, 만약 내 기분대로 다 주면 못 이러지.
어이, 그래 말이에요.
어, 아니, 그래도 주고 싶은 친구들이 있잖아. 그래. 그래서 아끼 가면서는 이제 한번 더 생각해보고, 한 번 더 생각해보고.
어이, 그래 말이에요.
다이소마다 다이소마다 들리가 좋은
어이구, 친구 그래 많아요.
아니, 많지 않아요. 내, 내 고향 친구, 회사 사람, 뭐, 친구 없어. 이제 나이가 뭐니까. 요새는 이렇더라고. 예식 문화도 있잖아.
예.
내가 친구인데 만약에 그걸 청첩장을 보내잖아.
예.
메일 그걸로.
예.
그러면은 부주만 돈으로 이렇게 저 뭐 중간 그 입금만 시켜주지 않는다니까 요새는. 그게 문화도 어떻게 바뀌냐면 그거 오번에 뭐고 무슨 병 걸렸노 그거 코로나.
코로나.
이거 계기를 해가지고 그런 문화가 많이 사라져 버렸다니까. 옛날에는 우리 전부 다 친구 집에 예식장에 참석을 해가지고 축하를 해주고 이랬는데 요새는 자 부주만 다 했고 끝이야.
이거 세계적으로 얼굴이 아니, 괜찮습니다.
아, 맞네. 세계적으로 나오네. 유튜브 때문에.
내 얼굴이 빨개가지고
아니,
얼굴로 좀 삐처리 좀 해주지, 얼굴.
아니, 괜찮, 괜찮.
삐처리 좀 해줘. 얼굴.
그냥 평소대로 이야기하면
어.
아니 그 얼굴이 빨개가지고 아!
이게
자기 그 그거 내놔래.
내가 이거, 그, 문 사장이 하는 거 우리 내 친구들 카톡방에다 올리려고, 올리려고 올리려고.
어, 예. 예.
어.
그, 야, 그러면 한 달 만에 천명 되겠네요. <laughs>
니 내고 가방. 아니다.